왜 돈을 벌어야 하는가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뭘 그렇게 아둥바둥 돈을 벌어. 그냥 있는 대로, 버는 대로 만족하면서 살면 되지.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어요. 많은 일들이 생기기 전까지는요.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는 크게 세 단계로 나뉩니다. 일 단계, 불행을 막기 위해서. 저도 처음에 취직하고 나서 돈 욕심이 별로 없었어요. 월급도 꽤 괜찮게 받고 중고차지만 차도 있고 시골 살아서 집값도 별로 안 비쌌거든요. 월급 조금 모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그런데 예기치 않은 불행들이 하나씩 하나씩 찾아오더라고요. 어머니 건강은 악화되고 누나도 아프고 회사는 점점 힘들어지고 이 외에도 얘기할 수 없는 힘든 일들이 많이 생겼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. 돈이 없어서요. 어머니가 움직이는 게 힘드셔서 간병인을 쓰려고 해도 제 월급 다 갖다 줘도 모자르더라고요. 좀 좋은 치료시설에 해드리고 싶어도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는 택도 없고요. 이 많다고 생각했던 제 월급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. 돈은 이런 예기치 않은 불행들, 특히 나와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해요. 저처럼 부모님이 아플 수도 있고 내가 아플 수도 있고 내 배우자나 아니면 내 아이가 아플 수도 있는 거예요. 일이 닥치고 나서 후회해봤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미리 불행이 올 때를 대비해야 됩니다. 지금 벌어놔야 돼요. 돈으로 막을 수 있는 불행들을 다 막았다면 다음은 이 단계입니다. 돈으로 살 수 있는 행복 사기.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고들 하죠. 하지만 어떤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습니다. 가족과 살기 쾌적한 집, 안전한 차, 먹고 싶은 걸 마음껏 사 먹을 수 있는 여유, 해외여행도 가족과 마음껏 갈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돈으로 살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행복, 남을 도울 수도 있어요. 기부를 할 수도 있고 주변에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도와줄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, 자아 실현입니다. 우리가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모든 걸 해결하고 나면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을 이루고 싶어져요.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좋아하는 일, 꿈, 그런 것들이죠. 돈으로 살 수 없는 종류의 행복이에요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돈으로 살 수 없는 행복을 가지려면 돈이 필요합니다. 우리의 몸은 현실에 살고 있잖아요. 당장 현실이 해결돼야 꿈도 꿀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취업할 때 착각했던 게 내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고 싶어서 계속 찾았어요. 그런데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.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먼저 하고 그 돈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훨씬 쉬워요. 좋아하는 일로 돈 번 사람? 물론 있죠. 천 명에 한 명, 만 명에 한 명, 그것보다도 적을 거예요. 그럼 나머지 우리 대부분의 사람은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그때서야 내가 진짜 해보고 싶은 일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오늘 한번 내가 왜 돈을 벌어야 하는지 되새겨 보세요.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내 미래에 좋을지 고민해 보세요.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습니다. 하지 말아야 할 핑계를 댈 시간에 하나라도 더 고민하고 하나라도 더 실행해 보세요.